나이가 들수록 아무리 가까운 사이였더라도 다음 세 유형의 사람들과는 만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드는 것은 누구나 겪는 과정이며 인생은 길지도 짧지도 않은 수십 년에 불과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혜의 꽃밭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동안 희로애락을 겪으며 많은 진리를 깨달아 왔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신의 내면적 필요를 우선시하며 어떻게 하면 편안하고 자유롭게 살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특히 아래의 세 유형의 사람들과는 다시 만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남은 큰 대가를 치르게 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하나, 옛 연인을 만나지 마세요. 인생은 기차 여행과 같습니다. 여행 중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지만 대부분은 잠시 스쳐 지나가는 인연에 불과합니다. 그중 일부는 우리의 젊은 시절을 밝히는 빛과 같은 존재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각자 다른 길을 가게 되면서 그들의 존재는 단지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 다시 만나게 된다면 이미 서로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직면하게 됩니다. 대부분 가족을 꾸린 상황에서 이런 만남은 감정적 혼란을 초래할 가능성이 큽니다. 설령 마음속에서 여운이 남아있더라도 과거의 인연은 추억으로 남기는 것이 최선입니다. 둘, 과거의 적대 관계에 있던 사람을 만나지 마세요. 한 번 웃으면 모든 원한이 사라진다는 속담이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갈등을 모두 풀고 깨끗이 정리하고 싶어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오랜 세월 간직한 원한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해소되지 않습니다. 만약 다시 만나 이야기를 나누게 된다면 과거의 감정이 다시 불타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만남은 서로에게 상처를 줄 뿐입니다. 모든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려 하기보다는 서로가 편안한 거리를 두고 각자의 삶을 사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셋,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을 만나지 마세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부드러워지고 다른 사람들의 요청을 쉽게 거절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약 상대가 진심으로 당신을 소중히 여기고 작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라면 기꺼이 도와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평소에는 전혀 연락하지 않다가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이라면 그들과의 만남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만남은 불편함을 초래할 뿐입니다. 거절하기 어려워 결국 도움을 주게 되지만 그로 인해 당신 스스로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그런 만남을 피하고 당신의 태도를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교훈. 살아온 세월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점점 더 단순하고 가벼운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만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은 만나지 않고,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은 하지 않으며, 가벼운 마음으로 자신의 삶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 들어서도 자유롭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삶의 방식입니다. 56세 여성의 이야기. 56세의 김할머니는 은퇴 후 연금을 받으며 시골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다. 그 여자는 도시에서 긴 시간을 보냈어요. 많은 사람들이 농촌 사람들을 가난하고 지저분하다고 여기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주변의 시선과 상관없이 농촌에서 진정으로 편안한 삶을 찾기 위해 박씨 농민과 재혼하며 새 출발을 했습니다. 비록 도시에서 재혼을 제안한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녀는 자신의 선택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김 여사의 이야기. 저는 올해 56세이며 작년 초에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퇴직과 동시에 저는 재혼 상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제 첫 번째 남편은 3년 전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후로 많은 독신 남성들이 저와 새로운 가정을 꾸리기를 원했지만 모두 거절했습니다. 제가 도시 남성과 재혼을 원치 않은 이유는 그들이 재혼 상대를 단지 무료 가정부로 생각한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도시 남성들은 자신의 조건이 우월하다고 생각하며 재혼 상대를 진심으로 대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 돈을 재혼 아내에게 쓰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돌보는 역할만 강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주변 몇몇 이혼 후 재혼한 친구들을 보면 그들은 재혼 후 남편의 가정부 역할을 떠맡게 되었습니다. 양심이 있는 남성이라면 재혼 아내의 보살핌에 대해 가계비를 책임지기도 하지만 양심이 없는 경우 도리어 남녀 평등이라는 명분 아래에 가사노동은 물론 가계비까지 분담하도록 요구했습니다. 도시 남성에 대한 실망. 제 친구들 중 일부는 재혼 후 집안일을 모두 떠맡게 되었고 남편은 집안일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거부하면 차갑게 대하거나 갈등을 일으키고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친구들은 평화를 위해 어쩔 수 없이 타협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저는 도시 남성들에 대해 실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가부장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고 집안일은 여성의 몫이라고 여깁니다. 제 첫 번째 남편과 함께했던 수십 년 동안 그는 한 번도 저를 도와준 적이 없었고 그로 인해 저는 항상 힘들게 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결혼한다면 도시 남성은 절대 선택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농촌 남성을 선택한 이유. 농촌 남성과 재혼을 결심한 또 다른 이유는 제 아들과 며느리와의 거리를 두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들은 항상 저를 귀찮게 했고 제가 퇴직하기 전부터 이미 퇴직 후 손주를 돌봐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만약 제가 아들 집에서 산다면 손주를 돌보는 것은 물론 집안일까지 모두 떠맡게 될 것이 뻔했습니다. 심지어 제 연금을 사용하도록 요구할 것도 분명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제가 돈이 많다고 생각하며 매달 몇십만 원씩 요구하기 일쑤였습니다. 이러한 삶에 지쳐버린 저는 그들과 멀리 떨어진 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농촌에서의 새로운 시작. 퇴직 후 저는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농촌으로 떠났습니다. 그곳에서 한 지인의 추천으로 박 씨와 소개를 받았습니다. 그는 저와 동갑이며 홀로 지내는 농촌 남성이었습니다. 박 씨의 집에는 넓은 앞마당과 뒤뜰이 있어서 제가 마음껏 꽃을 가꾸고 농촌 생활을 즐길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야기에 마음이 설레었고 저는 망설임 없이 박 씨를 만나기로 결정했습니다. 박 씨와의 첫 만남, 그의 집에 도착했을 때 박 씨는 주방에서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만든 음식은 농촌 특유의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졌고 맛 또한 정말 훌륭했습니다. 그날 그의 따뜻한 성품과 성실한 태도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넓은 마음과 꾸밈 없는 성격을 지니고 있었으며 저는 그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서로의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그와 함께하는 삶은 제가 꿈꾸던 평화롭고 행복한 전원생활 그 자체였습니다. 제 친구는 저에게 박 씨가 비록 농촌 사람이지만 정말로 진국인 남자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농촌 사람이기 때문에 도시 사람들처럼 교만하거나 계산적이지 않으며 진심으로 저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싶어 한다고 했습니다. 박 씨의 집과 재혼 준비. 박 씨의 집은 지은 지 수십 년이 지나 다소 낡아 보였지만 저는 1천만 원을 들여 집을 새로 리모델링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어차피 그와 함께 이 집에서 여생을 보낼 계획이라면 집을 아름답게 꾸며서 기분 좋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박 씨는 제가 집을 리모델링하기 위해 돈을 쓰겠다고 하자 바로 고개를 저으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그는 아들이 결혼할 때 이미 모든 저축을 써버렸고 현재는 돈이 부족하다며 당장은 참고 살아보자고 했습니다. 돼지와 닭, 오리를 모두 팔아서 돈을 모으면 리모델링 비용을 마련할 수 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돈을 내겠다고 했지만 박 씨는 단호히 거절하며 여자 돈을 쓰는 일은 절대 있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제가 돈을 꼭 내겠다고 하면 그 돈을 빌린 돈으로 간주하고 반드시 차용증을 써야 한다고 고집했습니다. 박 씨의 이런 고집스러운 모습에 처음엔 당황했지만 그의 정직한 성품에 대한 믿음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는 진정으로 자존심을 지키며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리려는 사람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농촌에서의 행복한 일상. 박 씨는 농촌에 살지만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채소밭과 가축 농장을 운영하며 농산물을 팔아 생계를 꾸려갑니다. 일이 많아 바쁜 와중에도 그는 항상 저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저에게 꽃과 식물을 가꾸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 둘은 집 앞마당을 아름다운 정원으로 꾸며 나갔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전화를 걸어 제가 농촌 남성과 결혼한 사실에 대해 믿을 수 없다는 듯 소리쳤습니다. 그는 도시 남성도 돈을 계산하며 산다면 농촌 남성은 더할 것이라고 걱정했습니다. 저는 아들에게 단호히 말했습니다.
박 씨는 나에게 단 한 푼도 요구한 적이 없고 가족의 모든 생활비를 스스로 책임지고 있어. 나는 농촌에서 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
재산 정리와 새로운 결심. 저는 아들에게 도시의 집을 팔고 그 돈을 전부 아들에게 주겠다고 했습니다. 제게는 한 푼도 남기지 않고 남은 여생을 농촌에서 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을 내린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농촌에서 여생을 보내겠다는 저의 결심을 확고히 하기 위해서이고, 둘째는 아들에게 더 이상 제가 미쳤다고 생각하지 않도록 설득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제가 집을 팔아 그 돈을 전부 아들에게 주자 아들은 더 이상 반대하지 않고 오히려 기뻐하며 집을 팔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농촌에서의 재혼의 장점. 저는 농촌에서의 삶이 도시보다 훨씬 더 만족스럽다고 느낍니다. 농촌 남성들은 외출이 잦지 않고 농사일을 마치면 곧장 집으로 돌아와 아내와 시간을 보냅니다. 박 씨는 매일 농사일을 끝낸 후 직접 요리를 하고 집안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그는 가사일이 여성만의 책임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부부는 저녁 식사 후 함께 TV를 보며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박 씨는 제가 매달 60만 원의 연금을 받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한 번도 그 돈을 요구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는 가정의 경제는 남자가 책임지는 것이 당연하다며 제가 연금을 저축하도록 배려해 주었습니다. 제 주변 사람들은 제가 농촌 남성과 재혼한 것을 두고 손해라고 하지만 저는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박 씨와 함께 꿈꿔왔던 전원 생활을 즐기며 진정한 사랑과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행복이 있다는 것을 매일 느끼며 저는 박 씨와 함께 평화로운 농촌에서 여생을 보낼 것을 확신합니다. 박 씨의 약속과 우리의 새로운 삶. 박 씨는 비록 연금이 없지만 그는 노동할 수 있는 한 저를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는 또한 우리 둘의 노후를 위해 충분한 저축을 마련하겠다고 다짐하며 제가 노후 문제로 걱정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박 씨가 돈이 없더라도 저는 그를 싫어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매달 60만 원의 연금을 받으며 그 돈은 우리 둘이 사용하는 데 충분합니다. 박 씨가 저를 이렇게나 잘 대해주니 그가 나중에 돈을 벌 수 없게 되더라도 저는 기꺼이 그를 돌볼 것입니다.
농촌에서의 선택. 저는 농촌 남성과 재혼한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날마다 느끼고 있습니다. 도시에 남아 어떤 남성의 유급 가정부가 되지 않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농촌 남성과 재혼했기에 저는 비로소 꿈꾸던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결론. 김 씨가 행복한 재혼 생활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옳은 선택을 했기 때문입니다. 적합한 사람이 나타난다면 그가 연금이 없는 농촌 남성일지라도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연금을 받는 남성과 결혼한 여성들 중 일부는 김 씨만큼 행복하게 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연금을 가진 남성들 중에는 자만심이 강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연금을 재혼 상대와 공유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혼 상대를 유급 가정부로 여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성은 나이에 상관없이 허울뿐인 남성을 선택하지 않도록 신중해야 합니다. 겉으로만 화려해 보이는 남성들이 여성에게 잘 대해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오히려 소박하고 눈에 띄지 않는 남성들이 진심으로 여성에게 헌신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책임감 있고 성실한 남성을 만난다면 그가 연금이 없더라도 반드시 붙잡아야 합니다. 그런 사람을 놓치면 다시는 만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과거와의 조우 전 남편과 친구의 비밀. 저는 10년 전 이혼한 후 아들의 초대로 결혼식에 참석했습니다. 전 남편과 그의 새로운 배우자를 보는 순간 저는 즉시 자리를 떠났습니다. 퇴직한 지 6년 되었으며 매달 39만 원의 연금을 받지만 여전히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10년 전 남편이 저희 친구와 오랜 관계를 유지해왔다는 이유로 이혼했습니다. 친구의 삶과 전 남편. 저희 친구는 기술학교 시절부터 절친했던 사람으로 우리는 함께 결혼하고 아이를 낳으며 긴 시간을 공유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남편은 남쪽으로 내려가 사업을 시작하며 성공을 거두었고 그 과정에서 아내와 이혼한 후 젊은 여성과 재혼했습니다. 친구는 남편이 그녀를 배신했다며 분노를 표했지만 남편은 그녀에게 도심의 158평 아파트와 몇 천만 원의 보상금을 주었습니다. 그 돈으로 그녀는 나머지 인생을 편안히 살기로 했습니다. 진실의 순간. 어느 날 동료들과 함께 쇼핑을 마치고 친구의 집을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놀라움을 선사하고자 연락하지 않고 갔지만 그곳에서 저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우리는 문을 두드리고 한참을 기다린 후에야 친구가 천천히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벌겋게 달아올라 있었고 놀랍게도 제 전 남편이 그녀 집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전 남편은 고개를 숙이고 매우 어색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성인들 사이에는 비밀이 별로 없다는 말처럼 상황은 한눈에 명확해졌습니다. 함께 있던 동료들은 집 안을 둘러보며 친구가 능력 있는 사람이라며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제게도 농담하듯 말했습니다.
덕분에 당신도 시내에 좋은 안식처를 얻었네요.
그들은 빠르게 자리를 정리하고 떠났고 저는 눈빛으로 전 남편에게 떠날 준비를 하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친구는 다가와 제 어깨를 감싸며 말했습니다. 가지 말고 우리 함께 식사나 하자. 그날 저녁 진실이 드러나다. 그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 저는 전 남편과 친구가 이미 오랜 세월 동안 관계를 유지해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친구는 관계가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는다며 우리 셋이 화목하게 지낼 수 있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마치 제 자존심이 짓밟히고 모욕을 당한 기분이었습니다. 모든 걸 참고 집으로 돌아온 후 전 남편은 제 앞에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하며 이혼을 원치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친구와의 관계는 단지 어른들의 장난 같은 것이었다고 변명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변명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불길한 진실과 아들의 반응, 방화도 중요하지만 친구와의 관계를 경계하는 것도 현실이다는 말이 딱 맞는 순간이었습니다. 당시 아들은 대학에 다니고 있었기에 저는 이 모든 사실을 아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반응은 매우 애매했습니다. 그는 이것이 제 선택에 달린 문제라고 말하며 어떤 결정을 하든 존중하겠다고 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아들이 친구를 작은 엄마라 부르며 따뜻하게 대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친구는 저보다 한 살 어렸지만 훨씬 젊어 보였고 그녀와 전 남편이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꾸며냈는지 상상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이혼과 새로운 현실. 친구는 저를 만나 대화를 요청하며 보상을 제안했습니다. 그녀는 전 남편이 집을 남기고 떠날 것이며 아들과 관련된 모든 일은 그녀와 전 남편이 책임질 테니 제가 이혼을 받아들이면 된다고 했습니다. 결국 저는 이혼을 결정했고 이혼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전 남편과 친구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들은 직장에서 성대한 결혼식을 열고 친구는 결혼식 영상을 저에게 보내며 모욕적인 말을 남겼습니다. 가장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것은 제 아들마저 그 결혼식에서 웃으며 축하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들의 행동은 저를 실망하게 만들었지만 현실은 명확했습니다. 친구는 돈과 집, 그리고 사회적 자원을 가지고 있었고 아들의 미래를 위해 그녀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아들의 결혼식과 제 위치. 아들이 대학을 졸업한 후 친구의 도움으로 좋은 직장을 구했고 친구는 아들의 신혼집을 위해 138평 아파트의 계약금을 지원했습니다. 전 남편의 부모는 결혼 자금으로 2천만 원 이상을 제공했습니다. 아들은 결혼식에 저를 초대했지만 저는 단순히 손님으로 취급받았습니다. 제가 결혼식 준비를 위해 188만 원을 아들에게 줬음에도 그는 저를 신부 부모 자리에도 앉히지 않았습니다. 결혼식에서 친구는 마치 친엄마처럼 저를 환영하며 전 남편은 친구를 소중히 대했습니다. 이 모든 장면이 저를 분노하게 했지만 결국 저는 그 자리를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새로운 깨달음과 결심. 아들이 결혼 후 신부와 함께 저를 찾아왔을 때 저는 그들에게 축의금을 건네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 기대는 이미 사라졌습니다. 아들이 친구를 친엄마처럼 대한다면 저는 더 이상 그와 가까이 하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지금 제 자신을 돌보며 건강하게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나쁜 사람들의 결말을 두 눈으로 직접 보기 위해 저는 스스로를 더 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세상은 공평하지 않지만 끝까지 선량하게 사는 사람이 진정한 승리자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삶의 교훈. 여성들이 친구를 가지는 것이 자랑이던 시절은 이제 옛말입니다. 가짜 친구는 마치 플라스틱 꽃과 같으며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결국에는 배신을 가져옵니다. 저는 이러한 현실과 인간의 본성을 깨달았습니다. 지금은 과거의 상처를 잊기 위해 계속 일하며 스스로를 돌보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남은 인생 동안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며 나쁜 사람들의 결말을 지켜볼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감동과 깨달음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지혜의 정원은 매일 새로운 글을 전해드리며 여러분이 매일 새로운 깨달음을 얻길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